네, 반갑습니다. 다른콤입니다. 오늘은 그 자동 기능에서 그 분석값, 최근 시황이 좀 안 좋고 해서 저희가 이제 운영 방식이 약간 변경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체 변경은 아니고, 이 기능에는 여러분들께서 수동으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동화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자유자재로 그 값을 변형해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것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해외 지수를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스탑 로스를 좀 폭을 더 쪼였거든요. 그래서 손실을 더 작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지금 지지값이 한 개만 들어가 있는 적이 있어요. 한 개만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바로 밑에 스탑 로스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전엔 두 개를 놓고 스탑 로스가 여기 있었거든요. 지금은 한 개, 이거 하나를 없애고 스탑 로스를 바짝 위로 쪼여버린 거죠. 이제 매도되면 밑에서 다시 팔리고 나서 재매수되게 이렇게 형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이 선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강의 들어보면 급등주를 가려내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자동이지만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쉽게 급등주를 가려낼 수 있는 그것을 설명드렸으니까 그 강의 보시면 되고, 우선 시황 설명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분석값을 바꿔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이제 어떤 때 유리하냐면, 얘가 자동이 지금 수익이 45%까지 끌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trailing stop 가면 고점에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빠진다든가 아니면 스탑 로스 지지값을 깨면 팔리거든요. 예. 지지값을 깨면 팔아요. 이게 급등된 거라도. 근데 이 폭도 아까워. 어떤 때는 7%, 4% 이것도 아깝다 이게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스탑 로스 값을 밑에 있는데 매수가 위에 있단 말이에요. 얘는 스탑 로스가 수익 상태면 매수가 위로 스탑 로스를 바꿔줘요. 근데 얘를 더 끌어올리면 돼. 스탑 로스 값을. 팔리는 값을 스탑 로스를 끌어올려서, 아, 나는 거기까지 씻고 요거 현재 가격에서 요거 깨면 1% 깨면 팔 거야. 그러면 얘를 1% 밑에까지 끌어올리면 돼요. 스탑 로스를 바꿔놓으면 돼요. 그러면 곧 탁 깨는 순간에 매도가 차익이 딱 됩니다. 그래서 수익폭을 더 넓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족하는 수익이 나오면 수익을 더 쪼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디서 하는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시황은 지금 이제 해외지수입니다. 요거 해외지수인데, 지금 일봉입니다. 일봉. 우리 명절 지나고도 너무 안 좋았어요. 장이 계속 이틀 동안. 자, 나스닥, 그죠? 해지수, 그죠? 중국장이 지금 휴장이에요. 중국장은 휴장이고, 명절이 길잖아, 중국. 그리고 니케이 지수, 그죠? 지금 장이 운영되는 유럽, 장이 운영되고 있는 데는 다 하락했어요. 그죠? 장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그죠? 해지수 잠깐 보셨고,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지금 우리 명절 지나고 이틀 동안 운영되면서 매우 안 좋게 변형됐어요. 그러니까 장이 요새 여기서 지금 반대매매되고 계좌 지금 많이 잃고 계실 거야. 저희도 어제 뭐 대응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밥도 굶고 뭐 원래 평소에 밥 못 먹어요. 저는. 막 11명 분의 계좌가 좀 나머지 분들은 상관없는데 그분들 이상에서 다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유료예요. 유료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런 조치를 여러분들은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원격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다 들어가서 그런 보완을 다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치가 어마어마 크겠죠. 왜냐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날릴 수 있는 거를, 예, 조치를 취해서 방어하고 또 그 다음날도 또 방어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주니까 이 가치는 너무 크다고 할 수 있어요. 다른 곳은 예를 들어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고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되잖아요. 개인 투자를 못합니다. 네, 이걸 너무 잘 알아요. 무료 강의를 너무 많이 해봐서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해보고 무료 강의를 너무 많이 해봐서 무료 투자자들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요. 나는. 여러분들 반대매매 내려와도 어떻게 대응도 못하잖아. 그래서 이제 저희는 시스템이 좀 달라요. 이 투자자 계좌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계좌를 뭐 1대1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랬을 때 위기가 왔을 때 그런 것을 종목 상태라든가 그런 걸 주가 상태 진행 봐서 계좌 손실이 없게끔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못해요. 예, 가르쳐도 못해. 그렇게 해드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이런 고비를 넘기고 나면 이후에 장이 좋아지면 수익이 엄청 커집니다. 지금까지 올해 전반기에도 다 그런 위기 다음에 날아가더라고. 개미 털고 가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코스피는 지금 일봉입니다. 이게 지금 200포인트거든요. 이 하락은 삼성전자와 에코프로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어제 조선주가 한 4% 내렸고, 특히나 외인들이 안 들어와요, 지금. 우리나라 국내 이런 주식시장 정서 때문에 그런지 외인들이 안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계속 이런 상태고, 기관은 계속 주도주 팔고 선물로 사고 앉았어. 그러니까 시장에 도움도 안 돼, 증권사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각자 도생해야 돼. 스스로 방어를 못하면 저절로 이렇게 해결해 주지가 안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이제 시장 설명드렸으니까 시장 매우 안 좋아요, 지금. 그러면 비중을 좀 줄여서 하라 이거야. 자, 비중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예를 내리겠습니다. 지금 키움증권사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우리 게 아니에요. 그죠? 키움증권에서. 이 프로그램은 키움증권과 관련이 있어요. 거기 데이터예요. 증권사로 들어가고 저희는 돈 관여를 안 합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거래하는 거고 저희는 매매 시스템만 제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드릴게요. 그럼 그 기능은, 수정하는 기능은 어디서 하느냐? 여기 보유 종목 실시간 자동화라고 있죠. 얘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떠요. 그럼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바꿔서 쓰게 되면 나중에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 도로에서 신호등이 있고 경찰관이 수신호를 해주면 경찰관 수신호가 우선이죠. 우선권 있죠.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바꾸면 바꾼 게 우선합니다. 여러분들 데이터가 우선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수정했으면, 썼으면 다시 원위치를 시키셔야 돼. 어? 안 그러면 그전 데이터가 삭제하기 전까지는 그전 데이터로 계속 작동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정한 대로 된다 이거야. 그지? 문제가 생기겠죠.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느 값에서 매수를 하고 싶어 그러면 지지 값을 수정하시면 돼요. 그죠? 한번 열어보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clears throat> 만약에 모르겠으면 아예 없애세요. 숫자를. 예. 매수 매도를 싹 없애세요. 모르시면. 그러고서 그쪽 거를 그대로 옮기시면 돼요. 이거 막 건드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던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됩니다. 클릭하는 거 아무데나 종목만 누르면 차트 불러와요. 이렇게. 예. 그죠? 호가창 불러오고 차트 불러오고. 예. 다시 금방 열었던 거네. 예. 지가 열어주는 거야. 이 손 넣기도 귀찮아요. 그죠? 여러분들 귀찮잖아. 귀찮아도 안 쓰잖아. 예, 지우고 다시 할게요. 지우고, 예, 닫고, 이런 경우 지우고 닫고 다시 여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한번 열게요. 이게 아주 좋은 게 뭐냐면 값을 알아. 매수값을. 여러분들이 알았어. 데이터를 이제 우리한테 받아서 알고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얘를 계속 종목을 살필 필요가 없는 거잖아. 어? 누가 매수값을 알려줬는데 얘를 살라고 계속 기다릴 때 매일 얼마 왔나 얼마 왔나 쳐다봐야 되잖아. 얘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자동으로 액수 매수를 작게 놓으면 매수되면 아, 매수값이 왔구나. 그리고 자기 열어보면 돼. 그죠? 우선 이렇게 뒤에 차트를 이 뒤쪽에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요만큼. 그러면 여기 여세요. 요거. 지금 보신. 뭔 얘기인지 알겠죠? 여기를 클릭하세요. 여기를. 예. 클릭하시면 숫자가 늘어날 거예요. 그죠? 늘어나죠. 예. 그죠? 늘어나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지지값이 하나밖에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디서 보시냐면, 지지값이 하나 있는 경우는, 얘를 좀 밑으로 내리고, 자동 누르시면 자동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맨 끝에, 예, 맨 끝으로 가세요. 그럼 종목 설명에 지지 이 값을 여기다 써놓을 거예요. 이렇게 지금 하는 이유는 시장이 나쁘니까 아까 코스피 분석해드렸잖아. 스탑 로스가 밑에 와서 저기 뭐야 스탑 로스가 지지값이 위에 있고 밑에 있는데 스탑 로스는 이 밑에 있거든요. 그럼 손실을 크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지값 2를 무시하고 1값을 매수한 다음에 바로 깨면 바로 팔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리고 나면 다시 밑에 내려오면서 하는 거예요. 그죠? 이 떨어지는 폭만큼 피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가 되어 있을 때는 요 종목 설명 기억하시고, 차트가 이렇게 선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종목 설명에 있는 값을 넣으시면 돼요. 넣는 방법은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잘 안 보이시니까 더 올릴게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선 있죠. 이거. 네, 요걸 누르시면 돼요. 자, 제가 요걸 누르시면 돼요. 요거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 선이 나타나. 이게 움직이죠? 걔를 놓으세요. 아무데나. 더블 클릭. 예, 놓고 더블 클릭. 그럼 금액을 넣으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6,000원이라 가정을 하면 6,000원 넣고 색깔 표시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색깔 표시하시면 오른쪽, 예, 색깔 유형 요 화살표 클릭. 예, 그러면 색깔이 나와요. 색상표가. 예, 클릭. 이렇게 넣어서 확인 누르면 6,000원의 표시가 됐어요. 근데 마우스에 자꾸 선이 따라오죠. 그죠? 그럼 마우스 우클릭 하세요. 뭐라고요? 마우스 선이 따라오면 뭐라고? 마우스 우클릭하면 없어집니다. 그죠? 없어졌어요. 이런 거는 설명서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차트 사용법에. 또 배우시는 거야. 저는 공부할 때 HTS를 별걸 다 삶아 먹어본 사람이야. 예. 그런 다음에 보시면 되겠죠. 이제 보시면 여기 확대해 보면 지금 얘는 지금 위에서 요거 붙어서 놀고 앉았어요. 그죠? 그랬을 때 여기 넘어갈 때 여기, 예, 0624로 세팅해 놓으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아니면 눈으로 보시고 매매하셔도 되고, 스탑 로스가 바짝 쪼여 있으니까 나는 그냥 매수를 해놓고 요 저점 깨면 팔을래 하고 스탑 로스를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아까 세팅하는 걸 가르쳐 드렸잖아요. 지금 그거 설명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하셔도 돼요. 예. 이거 위험하니까 원칙대로 처음에 하시고, 이거를 다 설명 끝난 거예요, 지금. 어렵지 않죠? 자꾸 해보세요. 한 번에는 여러분들 몰라요. 이거 주식의 수준을 일반 사람들이 하듯이 그런 생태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수준을 좀 올려서, 예, 조금씩 처음에 소액으로 하다가 자신이 붙으면 액수를 더 높이셔도 되고, 이런 걸 자유자재로 해보시라 이거야, 나는. 이걸 써보시면 주식 실력이 늡니다. 예, 늡니다. 예. 시간도 뺏길 필요 없고, 선도 지가 알아서 넣어주고, 차트 열어주고, 호가창 열어주고, 선 넣어주고, 필요한 거 그 데이터 받아다가 내가 한번 해보고, 재밌겠죠. 수익을, 진짜 여러분들이 만드는 수익으로 해서 하면 즐겁죠. 그죠? 나는 여기 있는 종목 현재 이 값 말고 이 값에서 매수를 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 세팅해도 됩니다. 매수가 됩니다. 그래서 자동에서 기능을 써보시고, 여기 보유 종목 실시간 자동화 설명드렸고, 여기 있는 거를 이동시키시면 됩니다. 거기다 예, 차트에 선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판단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고, 저처럼 매수를 많이 하지 마세요. 예, 조금만 하세요. 5만원, 3만원. 예, 장이 좋으면 액수를 더 넓히세요. 장이 나쁘면 줄이세요. 그리고 나머지 손매매를 하셔도 돼. 그러면 수익률이 아무래도 도움이 돼요. 이 사이트, 이 채널, 이 프로그램이 지금까지 기록이 155%예요. 장이 나쁘면 <clears throat> 거의 뭐 이렇게 바닥에서 치고 치고 하니까 나가지를 못하니까. 근데 장이 좀 뻗어나가잖아요. 보통 40%, 60%도 들고 합니다. 이런 급등주를 가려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효율적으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 다 끝났어요. 간단하죠? 컴퓨터 사용도 여러분들 잘 안 되거든요. 예. 처음 여러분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갈지도 몰라요. 그죠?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하나하나 배우셔야 돼요. 투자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자꾸 해보시면 재미가 있을 겁니다. 자, 화이팅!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